네, 나스키 C 삼천 모델입니다. 지금 제가 작동 테스트를 해보니까 릴이 많이 무겁고 조금씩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. 지금 제가 이거는 베어링 튜닝 하고요. 어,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. 예, 내부 상태는요, 그, 좀 별로 상태가 썩 그리 좋지 않네요. 보니까 지금 그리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오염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지금 나사가 지금 이거 왼쪽 나사인데 지금 오른쪽으로 돌려가지고 완전히 나사산이 다 뭉개졌습니다. 그래서 이건 제가 일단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조금 전에 작동 테스트 할 적에 그 릴이 굉장히 그 무겁게 돌아갔죠. 그 이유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스를 오히려 과주유한 상태입니다. 이 그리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어, 그리스는 역할은 이제 윤활작용이지만 이 특유의 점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 이제 주유를 하게 되면은 이 그 그리스의 점성 때문에 릴이 오히려 더 뻑뻑해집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 제가 일단 다시 다시 씻어내고요. 재작업을 하겠습니다. 추후에는 그리스 이렇게 많이 바르시면 안 되겠습니다. 예, 피니언 기어는 좀 마모는 좀 많이 보이네요. 그리고 드라이브 기어도요. 지금 이제 안에 기어 산들이 마모가 좀 많이 진행된 것으로 일단 보여집니다. 요 기어 산들 보시면요, 요 부분들 보면 바깥에 굉장히 밝게 빛나는 부분들 있죠. 요런 부분들이 다 이제 마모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것들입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같이 이렇게 맞물려 돌기 때문에 이 피니언 기어도 안쪽에 보면 이렇게 상당히 마모가 많이 진행됐습니다. 네, 크로스 기어는요, 어, 타고 넘은 흔적 없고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단 먼저 튜닝되는 부분은 요 크로스 기어 뒷부분에 요 베어링이 들어갑니다. 여기 이렇게 부싱이 들어가 있는데 요 부싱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제가 베어링을 점검을 해보니까요, 핸들 베어링이 양쪽 다 불량입니다. 이건 지금 좌측 베어링이고요. 소리가 많이 나죠. 그리고 이건 우측 핸들입니다. 역시 마찬가지고요. 이건 센터 베어링인데 이건 이상이 없습니다. 핸들 쪽의 베어링이 다 일단 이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작동 테스트 할 때 소리가 나고 릴이 많이 무거웠던 게 이 핸들 쪽 베어링 불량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베어링을 교환하고 제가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두 번째로 튜닝할 곳은요, 지금 요 핸들 쪽에 보면 요 양쪽에 지금 부싱 와셔가 들어가 있습니다. 두 개가. 요걸 일단 두 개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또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완전 아주 좋습니다. 부드럽고요. 예, 핸들 양쪽에 베어링 교환됐고요. 그리고 크로스 기어하고 핸들 노브 쪽에 베어링 두 개, 토탈 세 개 튜닝됐습니다. 작업 완료.